자, 여러분, 오늘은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캠핑을 어디로 갈까 생각을 하다가 지금 날씨가 삼십육 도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가를 가면 모기도 많고 또 유명한 계곡을 가면 사람이 많기 때문에 모기나 사람이나 둘 다 많으면 별로기 때문에 오늘 어디를 갈까 하다가 예전에 일 년 전인가 이제 갔던 아주 프라이빗한 계곡이 있습니다. 거기를 한번 가가지고 발도 담그고 시원하게 소주도 한잔 하고, 자, 수준 높은 구독자 여러분, 노지를 찾아서 B side 출발합니다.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여러분, 저번에 다 근데 확실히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냉동 삼겹살 후추 이빨 아, 여러분 지금 목적지를 가고 있는데 중간에 왜 굳이 고령에서 내린지 모르겠네.
요금 이천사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아, 여러분 도로 아스팔트 새로 까는 거 공사를 시기하고 있네요. 자, 여러분 간만에 왔는데 도로 공사한다고 길이 엉망진창이 돼 있습니다. 아니, 제가 그 갈라고 하는 그곳이 보존이 잘 돼 있었으면 좋겠는데 과연 과연 근데 두영이랑 올라가다가 이쯤에서 저희가 대구에서 마트에서 물을 샀는데 계산하고 물을 안 들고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앞에 나가가지고 낚시방 가가지고 할매한테 물 좀 사고 다시 올라온 기억이 나는데 공사를 길게 하네. 설마 저 끝까지 할란가? 자, 여러분 저번에 갔던, 게, 갔던 계곡인데 아직 잘 있네요. 안 보이네. 그 옆에 별장도 아직도 그대로 있고. 자, 여러분 이제 그 목적지 근방에 도착해 가는데 과연 자리가 괜찮을지.
약 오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만약 거기, 거기 나쁘면은 그 위쪽에 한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제가 했던 데가 훨씬 좋기 때문에. 자, 오늘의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다행히 크게 훼손은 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아, 생각보다 물이 좀 불었네요. 어제 비가 와서 그런가? 아, 밑에 들어오니까 시원합니다. 그래도 자리는 딱 있습니다, 여러분. 이야, 멋지네. 근데 확실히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이 살짝 더럽긴 한데 그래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아이고 박제 도착해가 세팅 끝냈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오자마자 원래 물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제 비가 와서 그런가 물이 약간 지금 뿌였네요. 제가 봤을 때 위에서 뭐 공사를 하는지 뭐 하고 있는가 모르겠는데 물이 뿌여가지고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딱 사라지는데 위에서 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시원하게 맥주 한 개 때리고 더위를 싹 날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어 더워. 자, 여러분 이제 세팅하고 맥주 먹고 이제 좀 더위가 좀 사그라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갖고 온 거는 프렌치렉 양고기랑 뒤에 이제 간만에 냉동 삼겹살 먹고 싶어가지고 냉삼 들고 왔습니다. 급냉 하이포크 한돈입니다, 한돈. 그래서 요거는 냅두고 일단 요 프렌치렉 먼저 구워 먹어볼 건데, 어, 양고기 냄새 빵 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소주 먹으러 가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소맥을 먹으려고 들고 왔습니다. 이거 와인 먹고 똥섭이 건데 몰래 세배 왔습니다. 여기다가 어따. 자, 여러분 한 잔 먹어보세요, 소맥. 아, 음, 아, 진짜 맛있는데? 자, 여러분 프렌치렉 양고기는 양갈비는 다 먹었습니다. 한 입 딱 뜯어보니까 뭐 먹을 것도 없어가지고 먹고, 오늘 솔직히 양갈비가 원래 메인이었는데 내가 볼 때는 이게 메인입니다. 요거에다가 오늘 간만에 비빔면 들고 왔으니까 요거 굽어놓고 여기다 비빔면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올린 다음에 요거는 이제 팬을 바꿨는데 요거는 코팅팬이라 가지고 깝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투하. 그래도 요건 코팅팬이라서 걱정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에 버섯. 자, 여러분 실비김치가 그렇게 맛있다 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원래 맵찔이라서 뭐 매운 거 잘 안 먹고 실비김치 딴 거 아주 극혐하는데 사왔는데 생각보다 맛있네 이거. 실비김치를 막 그 먹방 유튜버들이 보고 막 매워가 막 죽을라 하길래 솔직히 저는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먹어보니까 맛이 좋습니다 이거. 자, 여러분 실비김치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여기 맛이 어떨까? 구워가지고 매운 김치를 구우면은 매운맛이 사라질까? 아, 삼겹살 냉삼 간만에 진짜 맛있겠는데? 자, 여러분 소주 한잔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확실히 맥주보다 소주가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자, 일단 그냥 먹어보고. 아이고. 여기다가 자, 매운 실비김치에 깻잎쌈. 아, 쌈물을 안 조져야 되겠네. 쌈을 딱 올리고. 자, 여러분 쌈을 한번 싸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쌈 올리고. 김치가 근데 구워도 맵네. 아, 장난한 거 해가지고. 김치가 근데 맛있긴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아, 그리고 요거 청양초 쌈장입니다, 여러분. 쌈장. 희한해, 요새 쌈장도 튜브로 나오네. 마지막 남은 요거 냉동 삼겹, 대패 삼겹살은 구워서 비빔면이랑 조져보겠습니다. 또 비빔면 기가 막히니까. 냉동 대, 아, 냉동 삼겹살이었는데 해동이 다 됐네요. 그럼 재미가 없는데. 자, 또 냉동 삼겹살 후추 이빠이 뿌렸는데, 이빠이. 뭐, 뭐 실비김치 처음에 먹었는데 맛있다고 계속 먹었는데 깝치면서 먹었는데 나중에 속이 아파가지고 <laughs> 나가리. 자, 여러분 위쪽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계곡이 계속 있습니다. 근데 여기 중간에 들어가서 놀아도 충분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여러분 여기는 내려가면은 저 물을 건너야 돼가지고 저기 공터가 있는데 되게 나쁘지 않습니다. 물도 깨끗하고. 깻잎을 샀는데 깻잎이 많이 남아가지고 깻잎은 그냥 쓰면 안 됩니다. 괴롭혀가지고 괴롭혀가지고 자, 여러분 이제 어둠이 좀 찾아오니까 살짝 이제 겁이 나기 시작하는데, 야, 이씨, 얘도 후추 뿌리면 에바긴 한데. 자, 인서트.
이제 아우 씨, 술 다 쏟네 씨. 설치다가 이제 산책을 하고 왔는데 아까 영상에 보시면 앞에 위에 그 스팟도 있는데 거기 한번 구경하고 왔다가 이제 하니까 술이 좀 깨가지고 다행입니다. 자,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혹시나 뒤에 뭐 나타나면 얘기해 주십시오. 아, 얘기를 못 하는구나, 이건 녹화니까. 보다가 뭐 댓글이라도 남겨주십시오. 자, 자, 삼겹살에다가 깻잎, 깻잎 싹 해가지고 깻잎 삼겹살 얹고, 어씨, 깻잎에 또 비빔면은 처음인데 깻잎이 남아가지고. 아, 역시 냉삼은 비빔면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술 먹고 이제 마지막 수박을 한번 깨보겠습니다. 수박. 뭐 큰 거는 솔직히 다 못 먹으니까 복수박 하나 사왔습니다. 복수박. 자, 요거 깨가지고 마지막 마지막 소주 한 잔 먹고, 자, 반 이리 쪽, 이리 쪽일까? 자, 하나, 둘, 셋. 오씨, 너무 개박살 났는데. <laughs> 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복수박 치고는 먹을 만합니다. 자, 여러분 정리 다 했고 이제 텐트 올라가가지고 남은 술 먹으면서 노트북으로 뭐 좀 보다가 취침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good night. 여기에 매미가 번데기를 빼고 나왔습니다. 이거 솔직히 치우려고 하는데 완전 애기라 가지고 건들지 못하겠네. 성충이 되기까지 엄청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은 요건 냅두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야, 이런 걸 다 보게 되네. 와, 저 여러분 애기입니다.
The next day.
자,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어, 어제 밤에 물에 들어갔다가 사니까 아주 꿀잠 잤습니다. 시원하게. 지금도 근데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정도 됐는데 아주 시원합니다. 오늘 해가 안 떠서 그런지 시원하게 잘 잤습니다. 아침에 내려와서 커피를 한잔 먹, 먹으려고 했는데 크게 땡기진 않습니다. 왜냐, 별로 덥지가 않기 때문에.